중국 허베이성은 석탄 소모가 많은 지역입니다. 전국 대기질 순위를 보면 허베이성의 다수 지역이 뒤에 처져 있습니다. 대기질을 개선하기 위해 올해 허베이성에서는 석탄 소모량을 줄이는 등 다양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올해 허베이성에서는 500만 톤의 석탄 소모량을 줄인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국가환경보호부가 허베이성 전력회사 오염물 특별 배출량을 제한한 것을 바탕으로 올해 4월 허베이성은 오염물 배출 기준을 50% 더 낮췄습니다. 허베이성 환경보호청에서 제정한 계획에 따라 올해 성내에 5천만 킬로와트 이상에 달하는 모든 석탄 발전기에 대해 재진 및 탈황, 탈질소 개조를 하기로 했습니다.
全部进行超低排放改造，年底前必须完成超低排放改造，完不成的，那么就予以关停。
7월 말 허베이성은 전성 범위에서 굴뚝을 뽑는 행동을 전개했습니다. 폭발시키거나 기계를 제거하는 등 일부 석탄 보일러와 매연 굴뚝 제거에 나섰는데 연말 전후로 7메가와트 이하에 달하는 석탄 보일러와 매연 굴뚝을 제거하는 임무를 완성할 예정입니다. 천궈잉 허베이성 환경보호청 청장은 굴뚝과 소규모 보일러는 저공에서 오염물을 배출하기 때문에 오염이 더 심각하고 인체에 대한 영향이 더 크다면서 겨울이 오기 전에 이를 제거하면 석탄 소모량도 20여만 톤 정도 줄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허베이성 랑팡시 환경보호당국의 측정 수치를 보면 8월 20일부터 랑팡 시내 구역은 연속 며칠간 대기질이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항일전쟁 승리 70주년 기념행사 기간 양호한 대기질을 유지하기 위해 허베이성 다수 지역에서는 공기질 응급조치 1급 대비책을 마련했습니다. 8월 20일부터 랑팡시도 베이징과 비슷한 차량 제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이외 오염기업과 공사 현장에 대해서는 공사를 중지하고 생산을 제한하도록 요구하는 한편 환경보호서약서를 체결해 공사 현장의 먼지 오염을 통제하도록 했습니다. 허베이성은 7메가와트 및 그 이하의 석탄 보일러를 제거하는 행동을 전개하기 위해 베이징시와 대기오염 비망록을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허베이성의 바오딩과 랑팡시에 2억 3천만 위안의 환경보호자금을 보내 보일러의 개조와 제거 작업에 사용하도록 했습니다. 석탄 보일러가 대기질에 미치는 오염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 랑팡시 환경보호국은 베이징의 사회자본을 투입해 대기질 개선에 참여시켰습니다. 리춘위안 랑팡시 환경보호국 부국장은 임대하는 방식으로 탈황, 탈질소, 재진을 일체화해 적은 자금으로 오염 배출을 줄이는 목적에 도달하게 했다고 소개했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1에서 7월 랑팡시 공기질의 기준치에 도달한 날짜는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21일 증가했고 PM2.5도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24.8% 줄었습니다.